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 육십사 쪽의 중단원 기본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봐. 자, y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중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 것을 찾으라고 그랬어. 자, 기역이 뭐냐? 지금 x가 영으로 갔을 때 에프엑스야. x가 영으로 갔을 때 그럼 좌극한과 우극한이 충돌이 일어나지 않죠? 자, 좌극한과 우극한이 충돌이 일어나지면 극한을 가는 건데 좌극한은 이거고 우극한은 이거니까 충돌이 일어나니까 기역 같지 않습니다. 오케이? 같지 않는 걸 찾으라고 했으니까 기역 맞는 거야. 니은 봐봐. 자, x가 일로 갔을 때는 어떻게 돼? x가 일이 이 정도 있는데 좌극한과 우극한이 충돌이 일어났으니까 얘는 극한값을 갖는 거죠. x가 이로 갔을 때는 어떻게 돼? 좌극한과 우극한이 충돌이 일어나지? 극한값 갖는 거네. 여기 봐봐. D에서 이제 봐봐. 연속, 지금 여기서는 불연속점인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연속하고 불연속과 극한값이 존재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오케이? 극한값은 왼쪽 고속도로하고 오른쪽 고속도로가 충돌을 하면 갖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불연속이어서 안 갖는 게 아니라. 알겠지? 디귿은 극한값 갖는 겁니다. 자, 리을 봐봐. 사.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또 충돌이 일어났죠? 리을도 같네. 갖지 않는 건 기역이다. 이해 갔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봐봐. 자, 에프엑스가 지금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x 마이너스 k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k야. 얘의 값이 존재하도록 상수 k가. 그럼 얘의 값이 존재한다는 소리는 뭐냐? limit x가 영에 우극한으로 갔을 때 값하고 limit x가 영에 좌극한으로 갔을 때 값이 일치한다 이 소리지. 영보다 클 때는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k고 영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가 x 마이너스 k라 이 소리지. 그럼 얘는 다항함수니까 x는 영을 그냥 대입하면 여기서는 구고 여기서는 영 넣으면 마이너스 k죠. 마이너스 k하고 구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k 값이 뭐가 돼? 마이너스 구. K 값이 마이너스 구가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음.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자, 일 번 봐볼게. 내가 봐. limit x가 팔로 갔어요. 팔입니다. 팔을 넣으면 얘는 어떻게 돼버리냐. 삼 루트 팔이니까 영분의 육십사니까 영 꼴이죠. 영분의 영 꼴이네. 그치? 자, 그러면 여기에 삼 루트, 자, 삼 다시 일 번에 좀 동그라미 치세요.
자, 그럼 여기가 여기 봐봐. 여기가 지금 삼 루트 x 마이너스 이지. 맞죠? 예? 위에 거는 지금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팔 곱하기 x 플러스 팔 곱하기 x 마이너스 팔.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그럼 여기 봐봐. 이런 생각 한번 해보자. 자, 일 번 잘 봐야 돼. 자, x의 삼분의 일에 세제곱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자, x 마이너스 팔을 요렇게 바라볼 수 있죠. x, x의 삼분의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x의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에 x의 삼분의 이 플러스 이의 x의 삼분의 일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이니까 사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즉 얘가 지금 삼 루트 x 마이너스 이에 삼 루트 x x제곱에 이의 삼 루트 x 플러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이 소리잖아. 이 x 마이너스 팔이라는 게. 그럼 x 마이너스 팔 대신에 여기 있는 x 마이너스 팔 대신에 이걸 대입해보자 이 소리야. 그러면 삼 루트 x에 마이너스 이에 삼 루트 x제곱에 이에 삼 루트 x 플러스 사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러면 얘랑 얘랑 이렇게 날아가 버리죠. 예? 영분의 영꼴이 없어졌죠? 없어졌으니까 이제 여기에다가 차분히 x에다가 팔을 넣어주면 팔 더하기 팔에 삼 루트 육십사에 이에 삼 루트 팔 더하기 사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얘는 뭐가 되냐? 십육에 얘는 사의 세제곱이니까 사에 얘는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사 이렇게 되네. 그러면 십육 곱하기 얘는 뭐가 되냐? 십이가 된다 이 소리지. 십육 곱하기 십이는 삼십이에 이렇게 되니까 답이 뭐가 돼? 백구십이. 이해 갔어요? 삼 번에 일 번의 답이 백구십이가 된다 이 소리네. 삼 번에 일 번 문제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mit x가 영에 무한 들어갔을 때, 얘 지금 뭐냐? 영분의 영 꼴, 아니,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지. 루트가 있으니까 유리화하면 루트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유리화해야 되는 거죠. x제곱 더하기 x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되네. 요렇게 지워주면 limit x가 영에 무한 들어갔을 때 이엑스 루트 x제곱 더하기 x 루트 x제곱 마이너스 x죠. 그럼 얘는 뭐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죠. 그 의미가 있는 게 루트 x제곱 루트 x제곱 이엑스만 의미 있으니까 이엑스분의 이엑스 돼서 얘는 뭐가 돼? 일이 답이 된다 이 소리죠. 그래서 이 번의 답이 일에 수렴한다. 이해 갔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x가 지금 음의 무한대로 갑니다. 그럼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넣어줘서 limit t가 양의 무한대로 왔을 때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루트 t의 제곱 마이너스 일. 그치? 그럼 얘는 무슨, 무슨 꼴이 돼버리냐? 무한대분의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지. 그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얘를 유리화를 할게. 마이너스 t 플러스 루트 t의 제곱 마이너스 일에, 자, 여기다도 곱하죠. 마이너스 t 플러스 루트 t의 제곱 마이너스 일에, 그러면 limit t가 양의 무한대로 왔을 때 얘는 합차죠. t의 제곱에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일 돼버리고, 그럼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t 더하기 루트 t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자, 이거 지워져 버리면 일 돼버린 내 소리죠. 그러면 무한대분의, 잠깐만, 선생님 뭐 계산 잘못했네. 선생님이 지금 무슨 계산을 잘못했나 봐요. 잠깐만. 마이너스 마이너스 t 플러스 루트 t제곱 마이너스 어 여기가 일이 됐고, 잠깐만. 그럼 여기서 네, 이런 생각 해볼게. 자, 이것도 주의해야 되겠네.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 t제곱 마이너스 t의 루트 t제곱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t 플러스 루트 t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네. 맞지? 이해가? 자, 그러면 잠깐만, 얘가 지금 일분의 t의 제곱 마이너스 t에 루트 t의 제곱 마이너스 일로 빼면 마이너스로 빼야 되겠구나. 이러면 어떻게 되냐? t 마이너스 이렇게 돼버리지. 잠깐만, 내가 지금 뭔 잘못을 했다고 그지? 마이너스 t 플러스 루트 t제곱 마이너스, 잘했는데? 잠깐만요. 선생님 삼 번을 지금 제가 뭔 잘못을 했나? 삼 번 다시 봐볼게. 문제 제대로 됐는데, limit x가 <clears throat> 음의 무한 들어왔을 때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대입했어. 그럼 limit t가 양의 무한 들어왔을 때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루트 t제곱 마이너스 일. 자, 분자 분모에다가 마이너스를 해줬어. t 마이너스 일에 그럼 t 플러스 루트 t제곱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를 먼저 이렇게 해줘야지. 선생님 미안해요. 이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생각했네. 오케이? 이렇게 마이너스를 이렇게 위아래를 해주면 얘가 지금 뭐가 돼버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잖아. 그럼 여기서 의미 있는 게 tt 루트 t의 제곱이니까 t분의 이티라고 생각하면 이에 수렴한다 이 소리네. 오, 삼 번 문제 좀 주의하세요. 선생님도 지금 순간적으로 마팅에 가버렸습니다. 알겠죠? 자, 그런 다음에 사 번 문제 봐볼게요. 사 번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에 얘는 통분하면 이의 x 플러스 일에 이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렇게 돼버리죠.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에 이에 x 플러스 일에 얘는 인수분해하면 일, 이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이죠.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지워지고, 오케이? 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이엑스 플러스 일에 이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네. x에 대해 일로 주면 이 곱하기 이에 이 플러스 일이니까 사분의 삼에 수렴한다. 이해 갔습니까? 그래서 얘의 답이 사분의 삼. 이해 갔지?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가볼게요. 사 번 문제는 미정계수 결정 문제죠. 이거는 꼭 시험에 나옵니다. 시험에 나온다고 아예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자, 사 번에 일 번 문제 가보자. 상수 A, B에 대하여 얘의 값이 일에 수렴할 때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자, 그럼 여기 봐봐. X가 삼으로 갔을 때 분모가 영으로 갔는데 분자가, 아니, 분모가 영으로 갔을 때 수렴했어. 그럼 분자에다도 이걸 대입하면 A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더하기 B도 뭐 돼야 돼? 영으로 가야 된다, 이 소리지. 오케이? 이해 갑니까? 그쵸? 여기에서 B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A 루트 삼 플러스 이가 된다, 이 소리네. 자, 그럼 얘는 limit x가 삼으로 갔을 때 x 마이너스 삼에 a 루트 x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a 루트 삼 플러스 이가 일 된다, 이 소리지. 그럼 얘 이렇게 지워지고 limit x가 삼으로 갔을 때 얘를 a로 빼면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삼에 x 마이너스 삼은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삼 더하기 곱하기 루트 x 플러스 루트 삼, 얘가 일이 된다 이 소리죠.
그러면 얘랑 얘랑 이렇게 지워지네. X에다 삼 넣으면 어떻게 되냐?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삼분의 a가 일 된다 이 소리지. 그죠? 그러면 이 루트 삼분의 a가 일이 되는 거니까 a는 이 루트 삼이 된다 이 소리네. 이해갑니까? A는 이 루트 삼이고, 그럼 이걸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돼? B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플러스 이지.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이니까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사 된다 이 소리죠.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어떻게 되냐? 이 루트 삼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십이 더하기 십육이니까 얘는 뭐가 돼? 이십팔. 이해 갔죠? 그래서 사 번에 일 번의 답이 이십팔이 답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가볼까? 자, 상수 a에 대하여 x가 이로 갔을 때 얘가 영이 아닌 어떤 일정한 값을 갖는데, 예? 그때 얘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여기 봐봐. X가 이를 분자에다 대입했더니 사 더하기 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영으로 가버리죠. 근데 얘가 영이 아닌 어떤 값을 수렴했다는 소리니까 이걸 분자에 넣었을 때는, 분모에 넣었을 때는 이의 제곱 마이너스 a도 영이 돼서 a의 값이 사라고 나와버리지. 그때 얘를 여기다 넣어주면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돼버리죠. 그럼 여기 봐봐. 얘는 지금 영분의 영꼴이지. 오케이? 자, 학교 시험을 볼 때는 로피탈 정리 쓰시면 안 됩니다. 자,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째주면 영분의 영꼴 사라지고 x에 대해 일을 넣으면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이니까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일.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갔죠? 그래서 사 번에 이 번의 답이 마이너스 일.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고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는 지금 뭡니까? 샌드위치 수열의 극한이죠. 네? 모든 양수 x에 대해 에프엑스 이렇게 주어질 때 limit x가 양의 무한 들어갔을 때 에프엑스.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다 limit x가 양의 무한 들어갔을 때, 여기다 limit x가 양의 무한 들어갔을 때, 여기다 limit x가 양의 무한 들어갔을 때 때려주면 얘는 어떻게 되냐? 삼에 수렴하고 얘도 삼에 수렴하지. 그러면 얘는 어디에 수렴할 수밖에 없어? 삼에 수렴할 수밖에 없다 이 소리야. 알겠죠? 그래요. 자, 육십사 쪽 중단원 기본 문제 봐보았습니다. 자, 선생님이 약간 헤맨 삼 다시 삼 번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미안해요. 자, 육십사 쪽 봐보았습니다.